이십일 일째.
にじゅういちにちめ。
오늘은 먹고 싶다, 놀고 싶다, 자고 싶다와 같은 희망 표현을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마스형 주요 문형 일. 하고 싶다.
たい。
가다.
行く。
갑니다.
行きます。
가고 싶다.
行きたい。
마시다.
飲む。
마십니다.
飲みます。
마시고 싶다.
飲みたい。
사다.
買う。
삽니다.
買います。
사고 싶다.
買いたい。
이야기하다.
話す。
이야기합니다.
話します。
이야기하고 싶다.
話したい。
보다.
見る。
봅니다.
見ます。
보고 싶다.
見たい。
먹다.
食べる。
먹습니다.
食べます。
먹고 싶다.
食べたい。
하다.
する。
합니다.
します。
하고 싶다.
したい。
오다.
来る。
옵니다.
来ます。
오고 싶다.
来たい。
하고 싶다.
たい。
하고 싶습니다.
たいです。
하고 싶지 않다.
たくない。
하고 싶지 않습니다.
たくないです。
일 그룹 가다.
行く。
가고 싶다.
行きたい。
가고 싶습니다.
行きたいです。
가고 싶지 않다.
行きたくない。
가고 싶지 않습니다.
行きたくないです。
이 그룹 먹다.
食べる。
먹고 싶다.
食べたい。
먹고 싶습니다.
食べたいです。
먹고 싶지 않다.
食べたくない。
먹고 싶지 않습니다.
食べたくないです。
삼 그룹 하다.
する。
하고 싶다.
したい。
하고 싶습니다.
したいです。
하고 싶지 않다.
したくない。
하고 싶지 않습니다.
したくないです。